네, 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4년 11월 23일 토요일입니다. 1시 13분 지나고 있고요. 제가 아직 스튜디오에 들어가지 못해서 현장에서 여러분께 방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네, 눌러주셨나요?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말씀드렸듯이 네, 저희 방송 구독 많이 해두신 분들은 리플의 행운을 등에 업은 채로 항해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어떤 기원을 드리면서 출발하겠습니다. 네, 리플의 다음 타깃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Next Target XRP about to flip BNB. BNB를 뒤집어 엎을 겁니다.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리플 600원, 700원, 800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대부분의 리플 투자자분들을 속 썩였을 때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먹힐지 안 먹힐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할 말은 하겠다. 리플이 갖고 있는 호재가 아직 하나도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 그 상태에서 SEC 의장이 리플을 집중 타깃으로 겨냥하면서 많이 눌려졌다. 그래도 그 눌려지는 와중에 리플 세력들 또는 리플의 큰 설계자들은 계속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들은 11월 5일, 2024년 11월 5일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 여론조사는 그들은 믿지 않는다. 왜냐? 여론조사는 이념에 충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정치도 그렇잖아요. 네, 여론조사는 이념에 충실해요. 저는 이념이 없습니다. 네, 저한테 너 민주당 지지자야, 국민의힘 지지자야 물어보지 마십시오. 저는 이념에 치우치지 않습니다. 제가 방송하는 스타일 보면 모르시겠습니까? 불편부당. 저는 항상 어떤 우리에게 진짜 실익이 되는 국민을 위한 정치 세력을 저는 지지합니다. 우리나라 정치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모든 게 다 마찬가지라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론조사도 그 세력들은 몇백억, 몇천억, 조원, 몇조 원, 몇십조 원을 거느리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이미 계산은 끝나고 네, 판세도 이미 끝났어요. 해리스 살짝 올라왔을 때 네, 그때 살짝 주춤했지만 주춤했어도 뒤집지는 못했다는 거, 따라 붙었기 때문이지 따라 붙긴 했지만 뒤집지는 못했다는 거, 역전도 못했다는 거, 살짝 뭐 그런 적이 있지만 잠깐 말고는 없었다는 거. 그래서 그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었고 리플 설계한다는 것을 딱 제 눈에 보이게 하더군요. 그게 바로 이 386원부터 시작됐던 이거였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2080원, 2000원대.
15분 봉으로 보면은 조금 이제 뭐 이런 느낌이 있겠지만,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올라왔다. 정말 스마트하게 잘 지금 세력은 리플을 잘 조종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전반적인 분위기 보면 아, 도지코인 나 있다. 도지코인 나 있다. 도지코인 또 10, 저는 최대 수혜주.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리플의 최대, 아니 리플이 아니라 트럼프 정부의 최대 수혜 암호화폐는 분명히 리플 또는 도지코인 둘 중에 하나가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 두 개가 가장 진짜 outstanding 할 겁니다. 가장 도드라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네, 리플 쫓아가기 뭐하면 뭐한다? 네, 스텔라 루멘이다. 오늘 30몇 퍼센트까지 올랐죠. 네, 깔끔하고요. 아, BK. 아, 깔끔합니다. 네, 조금 비트코인이 좀 아쉬우면 뭐다? 비트코인이 아쉬우면 따라가기 좀 그러면 BK. BK는 계속 조금씩 조금씩, 네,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73만 원까지 올라왔고, 비트코인도, 아니 BK도 잠깐 보시면 굉장히 화려합니다. 화려하고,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BK가 괜찮을 것 같다는 이유를 뭐 저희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말씀드리면, 네, 아직 전고점에 다다르지 않았습니다. 비트코인은 전고점에 달았어요. 근데 비트코인 캐시는 전고점에 안 다달랐어요. 이런 계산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그냥 눈앞에 보이는 것만 따라다니기 바쁠 테니까. 네, 그런 식으로 하면 가격은 계속 오르겠지만, 네, 실제 나한테 남는 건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만의 투자 철학을 가지고 접근하셔야 돼요. 제가 아까 고량주 잠깐 봤는데 굉장히 많이 들어오셨더라고요. 제가 뭐 오늘 밤 제가 시간이 좀 장담은 못하겠지만 제가 좀 무료 특강, 공개 특강을 한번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 좀 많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좀 다짐을 받아야겠어요. 우리 고량주 분들은 어떤 다짐? 욕심 부리지 않겠다는 다짐. 제가 이따가 영상, 이따가가 아니라 영상, 아, 저기 한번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저는 그 고량주 분들이 욕심 탐욕 부리는 거 저는 진짜 속된 말로 그 꼴 못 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말씀 드리고 3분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리플은 지금 현재 시총 6위입니다. 네, BNB 아까 저기 호재 이야기했죠. 네, 리플은 호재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 열리려고 해요. 그게 뭡니까? 게리 겐슬러의 사임. 사임 아직 안 했어요. 또 그분 말 바꿀지도 몰라요. 아, 생각해보니까 <laughs> 좀 늦게 해야겠어. 아, <laughs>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아니, 농담입니다. 그럴 일은 없겠죠. 미치지 않는 이상 그럴 수는 없겠죠. 네, 예를 들어서 만에 하나 그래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 사임이 된 게 아니잖아요. 네, 사임이 확정되고 진짜 실제로 물러나고 그리고 새로운 암호화폐 SEC 의장이 취임할 때 그때의 분위기는 또 어떻겠습니까? 이런 거 생각 못 하시죠? 네, 딱 여러분은 안 그럴 거라고 생각됩니다만 여러분의 적지 않은 분들은 눈앞에 보이는 이것만 생각할 겁니다. 네, 허우적 되지 마시고요. 당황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가십시오. 네, 그러면 됩니다. 왜냐? 우리는 그동안 차분했잖아요. 왜 또 막판에 또 허둥대십니까? 네, 하던 대로. 700원, 800원대도 버티셨잖아요. 아, 저 원망하셨다면서요. 아니, 그건 나쁜 뜻이 아니라요. 원망할 만하죠. 맞아요. 괜히 뭐 멘탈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그 어차피 저는 믿는 사람에 따라 달려 있고, 저희 고량주 분들도 끝까지 중간에 낙마하신 분들이 좀 아쉽긴 했죠. 네, 근데 이제 끝까지 물고 늘어진, 제가 그 회원 수는 말하기 좀 그렇지만 많진 않은 수지만 그분들 끝까지 밀고 가서 지금 예, 대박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은 이제 SEC 의장 그 카드가 이제 나오니까 20A 올라왔습니다. 20A. 이거 시작도 안 한 거죠. 이제 진짜 시작되면 어떻게 될까요? 저는 사상 최고치부터 시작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상 최고치. 리플의 사상 최고치는 얼마입니까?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 지금 답변해 보세요. 하나, 둘, 셋. 얼마인가요? 그거 바로 안 나오면 리플 사지 마세요. 이거 진심이에요. 사상 최고치가 얼마인지도 모르면서 뛰어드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목표도 없다는 건데 지금 2,000원이 어느 정도 위치인지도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리플의 사상 최고치가 4,765원입니다. 4,765원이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모르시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 펀더멘탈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4,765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사상 최고치. 그 사상 최고치는 리플이 전 세계 시총 22,000개 암호화폐 중에서 2위에 해당되는 수치였습니다. 언제까지? SEC가 건들기 전까지. 근데 SEC 의장이 갑자기 XRP를 증권이라고 지목하면서 후두둑 떨어지면서 그냥 속절없이 내려갔습니다. 그럼에도 리플이 잘한 건 뭔지 아십니까? 시총 10위 밑으로 밀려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 그리고 결코 적지 않은 날 동안 거래 대금은 늘 최상위권에 있었다는 거. 그게 바로 완전히 제가 저기 공개방송 때 가끔 말씀드리지만 리플이 만약에 10위권 밖으로 밀려나고 그리고 뭐 거래량도 형편없이 떨어지면서 쭉쭉 밑으로 내려가면 저도 리플 버렸을 겁니다. 제가 굳이 리플을 사랑할 필요는 없잖아요. 다만 저는 비전을 봤기 때문에 갖고 있는 것이지 굳이 뭐 자존심 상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 없어요. 딴 거 갈아탑시다.
저는 그렇게 이야기했을 겁니다. 근데 안 쳐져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계속 잡고 있는 거예요. 다만 그 타이밍을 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 타이밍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그리고 항소까지 뭐 어쩌고 저쩌고 2025년 6월 이런 이야기까지 나와버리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각종 악플러분들이 또 출연하셔서 내년에도 감 없다, 2026년에 겨우 1,000원 된다, 막 이런 본인의 뇌피셜을 막 적어대니까 왠지 그런 것 같거든요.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지금까지 버티신 여러분이 최고다. 저는 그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일단은 5위로 올라가야죠. 그래서 제목에 충실한 답변을 드리자면 다음 타깃은 네, 5위입니다. 5위. 뭐 2달러 뭐 그건 다음 이야기. 2달러는 한 2,800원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건 다음 이야기고요. 일단은 5위. 5위 다음보다 4위. 4위 다음보다 3위. 그 다음보다 이더리움 정조준. 이더리움 정조준. 이더리움 너 오랜만이다. 너 상대하는데 너랑 1대1 매치하는데 5년의 시간이 걸렸다. 그 왕좌 dethrone 물러나줘. 내가 2위 차지할게. 그리고 2위. 그리고 대장주는 네, 위협하는 건 조금 그렇고 충분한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 비트코인과 리플이 만약에 시총이 바뀌는 상황이 온다면 저희 채널은 구독자 100만 명 되겠죠. 네, 100만 명 되겠죠. 그때는. 미친 채널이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네, 지금까지 저희 시나리오였습니다. <laughs> 어쨌든 일단은 5위를 정조준하면서 가면 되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네, 리플이 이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리플이 5,000원 간들, 10,000원 간들, 5만원 간들, 10만원 간들, 100달러 간들, 여러분이 펀더멘탈 없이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샀다 팔았다 하고 있으면 그건 무의미해집니다. 오늘 아까 어젠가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그 저기 등록금 그 이슈 저는 지금도 생각이 나서 그거 주위 옆에 악플러들 말 안 들었으면, 일반인 99.9% 해당되는 말 안 들었으면 그냥 10,000원이 안 됐을지라도 그냥 갖고 있으면 지금 초대박 나고 있다. 연말에 진짜 10,000원이 될지도 모르는 거잖아요. 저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진짜 10,000원 되면 제가 사과드리겠다고 했잖아요. 그거 모르는 거예요. 네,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휘둘리지 않으려면 제 방송 열심히 들어주셔야 됩니다. 제가 회원 가입하라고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고량주 가입 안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나 조용히 그냥 들어주셔도 괜찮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현장이라서 더 이상 길게 못하겠고요. 이따 5시에 뵙겠습니다. 우리 회원분들 그리고 우리 전체 이제 6만 명을 향해서 구독자 가고 있거든요. 화이팅이고요. 화이팅이고요. 저는 최선을 다해서 또 리플 시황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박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